원내대표 서왕진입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선서를 하고 국민께 드리는 말씀을 통해 취임사를 가름했습니다. 대통령이 밝힌 5대 국정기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민생경제 회복과 성장, 국민통합과 민주주의 복원, 실용적 시장주의와 규칙 기반 경제질서, 공정 균형 발전과 사회 안전망 강화, 그리고 평화 안전 중심의 국익 외교와 안보입니다. 특히 연설문 전반에서 분열과 심판의 언어를 지양하고 통합의 메시지를 전하려는 의도가 뚜렷하게 느껴졌습니다. 긴 내란으로 지친 국민들의 상처를 보듬고 대한민국의 가능성을 열어 비전을 제시하려는 섬세한 배려와 단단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통령이 강조한 실용주의, 통합주의, 시장 친화적 복지국가 담론의 기반에는 국민의 거대한 개혁 열망이 전제되어 있다고 믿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재명을 불러낸 광장의 목소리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새로운 정부는 폭넓은 광장연합 위에 단단히 서서 이를 국정개혁 과제들로 풀어낼 책임을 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혁과 통합은 결코 대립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개혁은 낡은 체제를 고치는 과정이며 통합은 분열된 공동체를 다시 잇는 과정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은 개혁을 통한 한 차원 높은 통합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과거 개혁의 골든타임을 놓쳐 실패한 경험을 통절하게 기억합니다. 다시는 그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정권 초기 국민의 기대와 열망이 가장 큰 이 시기야말로 주요 개혁 과제를 강력히 추진해야 할 때입니다. 어제 대법관을 증원하는 법안을 법사위 소위에서 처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상고심 부담을 줄이는 데 그치지 않고 법관 구성과 판례 다양성을 확보하려는 사법개혁의 첫걸음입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검찰개혁도 즉각 착수해야 합니다. 이미 법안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통과만 시키면 됩니다. 공소청으로의 전환, 중수청 설치 등 구조적 개편을 위한 작업도 서둘러 시작해야 합니다. 정치개혁도 실천으로 보여야 합니다. 교섭단체 요건 완화, 결선투표제 도입 등 국민과 약속한 과제들은 이미 수년간 충분히 숙고된 내용이며 이번 정권교체로 정치적 정당성까지 확인된 사안입니다. 오늘 내란 특검을 포함해 3건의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해야 했으나 거부권에 가로막혀 있던 일들입니다. 신속한 특검 구성과 철저한 진상규명 및 처벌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이재명 정부의 시대입니다. 내세운 시대정신과 국정철학을 실천으로 보여야 합니다. 국정운영의 우선순위와 속도가 곧 정권의 정체성을 규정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재명 정부의 든든한 동반자이자 개혁의 선봉에서 내란 척결을 위한 쇄빙선, 대한민국 대전환을 위한 예인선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함께 닿게 될 항구가 국민 모두가 꿈꾸고 기대하는 곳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